이월의 첫날부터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에는 한파주의보 내려진 가운데 현재 기온 영하 오 도 아래로 떨어진 곳도 많은데요. 집을 나서실 때는 방한용품 잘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보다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맑은 가운데 공기도 깨끗하다가 밤부터 다시 미세먼지가 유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은 굉장히 춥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에는 한파주의보까지 내려지면서 현재 기온 영하 오 도 아래로 떨어진 곳 많아서 아침 일찍 집을 나서신다면 옷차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어제 내린 눈이나 비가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도 많겠으니 교통안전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낮부터 기온이 오에서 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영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남과 전라도, 제주도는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구름 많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에 내리는 눈은 아침에 잦아들겠고 제주도 산지와 울릉도, 독도는 낮까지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량 내리겠습니다. 한편 공기는 아주 깨끗한데요. 밤부터는 다시 미세먼지가 유입되기 시작하겠으니 오늘의 실내 환기를 꼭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서울과 일부 경기도, 강원도, 충북, 경북에 건조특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대기 매우 건조하겠고 강원 산지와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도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삼 미터 이상 매우 높게 일고 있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오늘 밤부터 미세먼지도 유입되기 시작해서 설 연휴 시작인 내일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수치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새벽에 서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따라서 대기 건조함도 조금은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월요일 낮부터는 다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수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또 한 차례 비 소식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추운 날씨에도 주의하셔야겠지만 어제 내린 눈이나 비가 얼어서 미끄럼 사고 있을 수 있으니 보행이나 운전 시 각별히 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